현호, 현호. 밖에서, 밖에서.
아이씨, 재민이가 3점을 꽂았어. 아, 오늘 두 번 다 이겨야 되는데.
승현, 승현, 조금 빨리, 빨리 나와야 돼.
나이스.
오케이, 오케이. 오케이, 오케이. 현호, 밖에서 플레이, 밖에서. 들어가지 말고. 컷, 컷, 컷 가져야지. 준비.
아이씨. 왜 안 받아? 이를 갈았는데, 여기.
현호 콜, 현호 콜. 콜 해줘야지, 콜. 백코. 수비 같이. Good D, good D. 아, 좋다. 나이스. 현호, 나이스. 콜 해줘, 콜. 수비. 승현아, 같이 뛰어줘. 먼저 뛰지 말고.
승현이라 그래가지고 보게 돼.
승현이가 두 명이고 서구도 두 명이고.
빼고, 빼고. 괜찮아, 괜찮아. Good D, good D. 까비, 까비.
조용히 형 은근히 센터 스타일이네.
어? 사이드야?
나이스. 아이고. 아유, 까비.
날려, 날려줘.
여기도 속공 교정이야. 어, 나이스 패스. 끝까지. 아이고. 두 개? 까비. 와우. 나이스 리. 스크린 안 걸렸어. 어, 좋다. 아, 좋았는데. 아이고, 오, 나이스.
땡크네.
안에 줘야지. 나이스. 어, 잘 끌었다. 파울 잘 끌었다.
안녕하세요.
아, 여기 형님은 그냥 하셔야 되는데. 공격 잘하시는데. 에어컨 붙여있구나.
아, 지금 좀 너랑 두 바퀴 했거든?
아이고.
하이로 하나 계속.
응. 네가 임마 근데 high roll 아냐?
뭐라고?
High roll 알아, 네가?
그러니까 너무난 잘 알아, 새끼. 들어오긴 아예.
아니, 내가 공을 잡을 때 들어오고 로우에서. 근데 좀 이상하게 그 전에 들어와서 막 기다리고 있지.
아니, 내가 하이에서 공을 먼저 잡으니까 내가 먼저 잡을 때 네가 안으로 자리 잡아야지.
아, 그래. 아니, 그러니까 하이에서 네가 잡으면 들어오고 내가 로우에서 잡으면은 내가 공 잡을 때 들어오라고.
아, 빅 맨 두 명밖에 없다고? 찬호도, 아, 찬호.
포워드 스타일이라서.
세상이니까 스타일
아, 외곽 수비 너무 느슨하다.
안쪽에서 밀어내는 거.
어, 나이스 밑 딱. 나이스.
Nice. Nice.
어, 엄청 빡세게 하시는데. <laughs> 말한 말. 약간 뭔가 플레이에 장난이 없으셔. 아이고. 아이, 저기.
패스가 잘 가는데 잡기가 어려운 패스였네.
나이스.
오, 아, 까비. 오, 미 되면?
나이스, 나이스 리. 번호 나이스 리.
어, 나대. 어, 그래. 그래서 근호 형은 무조건 하이에 무조건 붙어.
패스는 무조건 하이에서 나온 거 같아.